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말이야. 어? 서바이벌 게임도 이거보다 낫겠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강철부대 서울함 탈환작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 강철부대 그 서울함 탈환작전을 이렇게 보면서 아, 조금 하여튼 제가 이런 리뷰를 하면서 어, 이걸 해야 되는가라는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예능으로서 그냥 봐야 될 것인가, 아니면 정말 실제 어, 훈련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가능한가라는 부분에서 많은 물음표를 던져지죠. 그렇지만 이제 시청자분들은 이런 전문적이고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그냥 어 이제 각 부대의 대표성 있는 분들이 나와서 훈련하는 걸 예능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예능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는데, 이제 제가 보는 그 시각에서는 어 이것을 예능, 예능으로 아니면 이 미션을 줬을 적에 이런 미션을 준다면 조금 이렇게 미션을 주면 하여튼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선체 등반하는데 사주 경계 좋습니다. 네 명이 이렇게 하는데 잘해주는데 위에 이 경계병이 있습니다. 적들이 있다고 했을 적에, 자, 이 부분도 선체 등반할 적에 권총을 뽑았어요. 그렇게 하면 내가 먼저 권총과 나의 시선이 먼저 이렇게 같이 돼야 되는데 손이 먼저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이미 발각된다는 거죠. 노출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렇게 해서 같이 동시에 보는 이러한 이제 그 사주 경계 이런 방법 중요하죠. 또 이렇게 기동하면서 이렇게 이러한 방법이 맞냐 이거죠. 어깨 견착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견착해가지고 계속 온다는 거죠. 이거 엄청 위험하죠. 적으로부터 받는다 그러면 일 번이 쏘는데 이 번 어떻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도 엄청 그거하고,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여기 이제 대테러 작전인지 아니면 어떤 탈환 물품을 그 탈취해 와라. 그러면 대항군이 있다 그러면 첫째, 어, 임무를 줬을 적에 정확한 정보를 먼저 작전요원들이 숙지해야 돼요. 정보 숙지가 되지 않으면은 이게 지금 가가지고 임무의 어떤 형태로 나타난다. 본인 그렇게 작전요원들이 자기 보호, 은폐, 엄폐물을 이용하면서 또 개인 간의 간격 유지라든지 전후방 경계가 되지 않는 이런 부분들에서 아, 저는 어, 하여튼 어떤 때는 이걸 이렇게 보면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어렸을 적에 병정놀이 하는 이런 거 아닌가. 아니 이게 전문성으로 고도로 훈련되어 있는 군인들이 하는 그 군사작전이잖아요. 예능이지만 어찌됐든 군사작전인데 이런 부분에서 아니 왜 이, 이건 정말로 뭐 하여튼 뭐라고 할까요? 뭐 한 중고등학생들 아니면 서바이벌 게임 하는 데서 이렇게 뭐 서로 자동으로 쏘고 푹 하고 그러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대테러 작전 아니면 소부대 전술. 제가 저번에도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대테러 작전은 무엇이고 소부대 전술은 무엇인가, 아니면 선박 검색 브이비에스에스는 무엇인가라는 개념이 안 잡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어떤 물품을 획득해서 와라 그러면은 이것이 가장 핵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다른 작전이 이걸 들었을 적에 이 핵심적인 이 수거해오는 목적이 이거라 그러면 이 사람이 잡기까지는 주변 세력들이 우리 작전요원들이 엄호를 해주면서 와야 돼요. 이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들고 오는데 이 사람을 이것이 중요한데 이 사람에 대해서 엄호를 해주면서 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이 사람들이 후방 경계도 없고 이 뭐 하여튼 그러니까 저 앞에 선두는 앞에만 가고요. 뒤에 적이 없다고요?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뭐 빠른 게 어떤 의미가 있죠? 자, 지금 저 물품을 우리가 아니 보스를 사살했을 적에 정확하게 사살한 것을 확인 사살해 줬어야죠. 보스를 사살하라. 그러면 이 사람이 어디 맞았죠? 보스가? 예, 여기 맞아서 죽은 척 할 수도 있고 뭐 뭔지 몰라요. 그렇지만 정확하게 작전 요원들은 미션이 보스를 사살하라 그러면 사격해가지고 맞은 것 같지만 정확하게 뇌를 두세 방을 쏜 다음에 손으로 눈을 찔러봅니다. 죽었는지 확인 사살하고서 퇴출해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은 작전 요원들한테 뭐라고 얘기하기 이전에 이 개념 자체 아니면 이런 임무를 준다고 그러면은 마스터분들 생각 새롭게 하셔야죠. 이런, 이런 건 아니죠. 뭐 와서 그러니까 상호 공방전 했다고 그러면 실질적인 어떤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디테일하게 갔어야 되는데 이게 하여튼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실제 상황이라면 수류탄을 뭐 개인당 뭐 이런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정보는 이미 알았단 말이에요. 그럼 수류탄 대 다섯 발, 여섯 발 가져가는 거죠. 위험 요소 있으면 먼저 까놔야죠. 뭐 그렇게 상호 공방전 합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적이 먼저 나를 총을 쐈다 그러면 어느 누구도 대항을 못해요. 내가 엄폐물을 찾지 못하면. 그러니까 뭐 이런 형태로 어떤 때 이런 얘기하면 항상 뭐 예능이다. 그냥 예능으로만 봐달라. 아니 그러면 이런 미션을 주면 안 되죠. 이런 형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능은 예능으로서 끝나고 군 작전을 한다고 하면 명확하게 어느 정도의 정말로 현실에 가장 가깝게 유도해 가야죠.
실은 제가 안타까운 것은 제가 먼저 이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레이더 기지, 요인 납치, 아니면 뭐 폭발물 설치, 뭐 미사일 기지 폭파, 이런 임무를 몇 번 해봤습니까? 안 해보셨다고요. 안 해보신 사람들 모르겠어요. 마스터분들도 제 폄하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러한 훈련들을 한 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정도 하면 이런 그림을 못 그린다는 거죠. 봤다. 소리 없이 자 안전신무 신호했죠. 이상 없고 엄지손가락을 또 들어줬어야죠. 올라와라. 이게 지금 올라와라는 수신호 없었어요. 안전한다? 뭐가? 그 다음 뭐죠? 올라와라. 두 번째 사람이 오게 되면 상황이 올라오면 이 사람은 곧바로 나의 엄폐물을 해가지고 내 시야를 확보해놔야죠. 다음 사람들 올 때 이상 없도록. 왜? 먼저 올라온 사람은 사주 경계 상황을 먼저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안전한 데 먼저 딱 하고 있죠. 그런 다음에 다음에 온 사람은 위치 포지션을 얘기해 줬어요. 여기 있어라. 저는 앞에 이제 먼저 왔으니까 와가지고 되니까 올라왔어요. 이 번 등반자가 왔으면 당신 여기 있어라. 나는 여기 가서 확실하게 전방 사주 경계를 한다. 그러면 이 번은 삼 번 올라왔을 적에 자기 포지션이 또 다음 위험 요소로 또 가야 되죠. 다음 사 번 올라왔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사 번이 올라온 다음에 사 번이 터치해준다. 그러면 사 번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사 번이 삼 번을 터치하면 삼 번은 이 번을 터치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번 터치. 아, 이건 지금 대항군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형태로 지금 이게 지금 뛰어가는 게 맞냐 이거죠.
와, 너무 빠른데? 전력 질주야.
전력질주요. 그렇죠. 이게 맞냐 이거. 누가 이렇게 전력질주 할 수 있어요. 아니라는 거죠. 탄창교환, 병기교환은요, 이미 소부대 전술에 다 끝났어요. 사 년에서 육 년 동안 작전요원에서 에이스 부분이기 때문에 탄창교환, 병기교환 얘기 필요 없어요. 스스로 합니다. 이중병기가 있기 때문에 병기 고장나면 곧바로 해가지고 대응합니다. 안전지역에 가가지고 자기가 응급처치하는 거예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이 뭘 잡았을 때 누가 경계하죠? 경계 안 하고 있잖아요. 작전요원이 뭘 보고 있을 적에 나의 항상 주변은 적이에요. 아무도 경계해주는 사람 없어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뭘 들고 어떻게 뛰어요? 이건 아니에요. 이게 있으면 어딘지 자기 집어넣고 병기를 견착해가지고 경계를 하면서 가지고 이거 보고서 뛴다고 이렇게 하면 누가 경계해줘요? 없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모른다는 거죠. 이런 때도 마찬가지죠. 위험 요소가 있다 그러면 한 사람이 먼저 잡아요. 아, 위험 요소가 있다. 그러면 삼 번, 사 번이 지나간다면 따라가면 되잖아요. 이 번이 확인하고 또 삼 번이 또 확인하고 사 번이 확인하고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자, 이, 자, 이미 제압을 하는데 대항군이 있어요. 이렇다고 하면 이건 정말 아니라는 거죠. 기능 고장이요?
기능고장 처치가 빠릅니까? 병기 뽑는 게 빠릅니까? 이중병기 왜 있는 거죠? 기능고장 뭐 없어요. 기능고장 얘기할 건덕지도 없어요. 고장 났으면 곧바로. 예. 이 사람이 김상욱 요원의 지금 이게 중요한데 누구 하나 이 사람을 엄호해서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미션은 이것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완벽하게 이상 없이. 작전 요원이 희생되더라도 이건 우리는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 이제 대항군들이 저렇게 어리숙한 대항군들만 있냐? 아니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총 맞았는데 죽은 척 할 수 있잖아. 빗 맞아가지고. 그런 다음에 진앙으로 뒤에서 하면 다, 다 죽죠. 그렇게 하고 절대 이렇게 단독 행동을 해서는 안 돼요. 이명 일개조로 항상 움직여주고. 자, 이렇게 상어 총을 쏘는데 누가 할 수 있어요? 여기 두 명 있고 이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고 없어요. 뭐 복장이나 액션 뭐 이런 거에 시청자들이 현혹되고 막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직에 있는 대테러 임무를 하는 칠공칠 부대 UDT 작전요원들 지금 후배님들 에, 전부 다 보면 웃잖아요. 이 뭐, 뭐냐 말이야. 저, 어? 누가 저 말도 안 되는 저 애들 이렇게까지 <laughs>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말이야. 어? 서바이벌 게임도 이거보다 낫겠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음, 너무 이렇게 제가 조금, 예, 깊숙이, 음, 작전에 대한 것을 치고 들어갔는데, 어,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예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낼 수밖에 없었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정확하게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평가 지침이 있어요. 예, 이렇게 한다고 하면 저들이 뭐 어떤 임무를, 작전 임무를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평가 지침이 있어요. 어느 침투 단계에서 어떻게 돼야 되고, 자, 다음 강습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고, 그 안에서 어떤 형태로 전부 다 디테일하게 평가 점수가 전부 다 있어요. 그렇게 퇴출점까지 이런 부분들이 돼야 돼요. 이렇게 이걸 뭐 잘 쏘고 몇 발 맞고 아니에요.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이 국면에서는 결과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사살했고 뭐 가져왔다는 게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서로가 맞았니 안 맞았니, 총 뭐 많이 맞고 안 맞고 와가지고 빨리 가져와가지고 맞은 사람 실탄 개수를 쉬는 이러한 평가? 이런 건 좀 다음에는 좀 이런 건 좀 바뀌어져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강철부대 리뷰를 하면서도 아, 참, 어, 아쉽다기보다는 조금 더, 에, 좀 디테일하게 그렇게 하고 작전 이 군인 어, 이러한 임무를 줬을 적에 거기에 브리핑을 전부 다 듣고서 이러한 평가를 할 것입니다. 일, 첫 번째는 침투 단계에서 하는 행동, 다음 두 번째는 강습점까지 가는 단계의 어떤 우발적인 상황에 대한 그 점수, 예, 다음 목적지 강습점에 도착해가지고 내부 진입에 의해서 사살하는 단계, 아니면 목표물을 수거했을 적에 그 단계, 그런 다음에 그렇게 했을 적에 거기서 하는 행동들, 그 다음 그걸 가지고 퇴출해서 목적지까지 왔을 적에 하는 방법들. 아무튼 뭐 재밌게 잘 구성했고 열심히 해준 우리 그 작전 요원들 후배님들, 네, 하여튼 뭐 특전사분들 잘 해주셨고 하여튼 뭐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제가 너무 이렇게 직설적인 표현을 많이 해서 죄송한 부분도 있는데, 저의 이 얘기도 그냥 편하게 들으시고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